출발했습니다. 부산 경남의 오경주 혼합 3등급 1,800m 장거리입니다. 안쪽에 1번 K 골드바 출발이 좋았습니다. 바깥쪽으로 4번 해남 해머와 6번 느닷 그리고 바깥쪽으로 8번 운주 뜸이 손권 가담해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에 가장 앞서 있는 1번 K 골드바 일마 시차 앞서 있습니다. 2위는 4번 해남 해머, 6번 느닷과 여전히 8번 황우. 8번 운주우 그리고 안쪽에 7번 황후 파이터가 이제 5위에서 4위까지 진출해 나오면서 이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1번 K골드바 여전히 1마신 앞서 있습니다. 3세바인 1번 K골드바를 앞세우고 2위권 여전히 안, 바깥쪽 4번 해남해머가 2위로 달립니다. 6번 느다시 여전히 반마신차 3위, 2마신 뒤에서 7번 황후파이터가 4위 그룹을 이끕니다. 안쪽에는 2번 스타마타가 5위, 외곽으로 8번 운주우뜸과 이제 5번 디먼스파이가 바깥쪽 6위권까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중간을 벗어나서 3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한 1번 K골드바. 바바쪽쪽4번해남에뭐 여전히 6번 느닷, 3마리 앞서 있는 가운데 2번 스타마타와 7번, 황후 파이터가 격차를 좁히면서 선두그룹 5마리가 3코너를 선회해서 이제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5번 디먼스파이는 6위로 선두그룹 뒤쪽 따라 붙으면서 이제 4코너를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선두는 계속해서 1번 K골드바가 지켜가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는 4번 해남해모, 안쪽으로는 2번 스타마타가 도전해 닿으면서 1번, 2번, 4번 앞서 있습니다. 외곽에 있는 5번 디먼스파이 아직까지는 4위권 남거리는 250m, 안쪽에 2번 스타마타가 1번 K골드바를 위협해나면서 두 마리가 마지막까지 몸싸움을 벌입니다 안쪽 2번 스타마타 바깥쪽 1번 K골드바 1번 2번 1번 K골드바가 다시 버텨내면서 1번 2번 두 마리 3,4위도 접전입니다 1번 K골드바 2번 스타마타 3,4위 접전에서 4번 해나의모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1번 K골드바 최시대 기수와 함께 결국 2번 스타마타의 도전을 뿌리쳤습니다 1번 K골드바와 2번 스타마타, 3, 4위 접전 속에 4번 해남해머가 역시 5번 디번스파이의 도전을 뿌리치면서 1번, 2번, 4번 앞섰습니다. 주파기록 1분 55...